네, 안녕하세요. 오늘 행복한 밥상 음, 을 담당할 강사 서창렬이 제가 지방직업학교 나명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보조 진행자를 맡은 숭인사회복귀센터 박영수 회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간편 밥상은
팽이 미소된장국입니다. 돼지고기 채소덮밥이 완성이 됐잖아요. 그쵸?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내가 음, 밥을 먹는데 우리 또 한국 사람은 국물 아닙니까? 같이 가면 국물 드셔야 되는데, 제가 그래서 오늘 팽이 미소 된장국을 할 건데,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설명드렸는데 미소 된장이 제가 일본식 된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일본식 된장이지만 어, 음, 된장은 시판용 된장, 구하기 쉬운 시판용 된장으로 사용할 건데, 음, 제가 아까 얘기했어요. 그럼 우리가 다시물이 필요한데, 보통 일본 다시는 뭘 쓰냐면 일본 다시라 가지고 다시마를 한번 끓여고 난 다음에 거기다가 가츠오부시라는 아이를 넣고 국물을 걸러줘서 그걸 일본 다시라 얘기를 해요. 일본의 국물. 그런데 저희는 또 가츠오부시 선생님 또 가츠오부시 사와야 되나요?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어, 이렇게 다시마만 이용해서 끓여줄 건데, 항상 다시물은 어떻게? 찬물에서부터, 우리 육수는 뭐 똑같아요. 항상 찬물에서부터 우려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자, 계란을 할 건데 여기 어, 다섯 컵, 다섯 컵은 일 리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찬물로 끓여 계란할게요. 자, 한 개, 예, 그렇죠. 자, 두 개, 음, 다섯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이 정도 끓여놓으면 일 인 가족인 경우에는 한 일주일도 드실 수 있겠죠? 응. 자주 또 드시지 않으니까. 네 개. 워낙 이 재료를 보시면 되게 간단하잖아요. 여기 생각날 때마다 끓이시면 돼요. 국물 없다 싶을 때. 조금 했어요. 하시고 불을 켜는데, 자, 불기 전에 다시마를 염분기를 젖은 행주로 요렇게 한번 좀 닦아주십시오. 깔끔하게. 네, 지저분할 수 있으니 소금기도 있고. 했어요? 네. 그리고 넣었을 때 불을 켠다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불 켤게요. 불 켜시고 뚜껑은 닫아서 끓을 수 있도록 해줄게요.
네. 집어넣어주시고, 네. 이렇게 오세요. 음, 뚜껑 찾으셨습니까? 어? 뚜껑 있었는데 여기 있어요. 뚜껑 찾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어, 우리 이제 버섯에는 뭐 표고버섯, 느타리버섯 종류가 많죠. 에느타리 뭐 되게 많은데 저희는 팽이가 주제예요. 팽이인데, 자, 팽이는 씻는 방법이 아시죠? 얘를 밑동을 이렇게 잘라내요. 자, 잘라내서 이렇게, 그렇죠.
몇 센치? 한 이 센티미터?
끝을 지저분한 쪽으로 잘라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리채를 이용해서 조리채를 이용해서 얘를 씻어낼 겁니다. 네, 선생님, 조리채를 이렇게 씻어주시면, 씻어주셔서 조리채가 있다면 받쳐가지고, 근데 조리채가 지금 없네요. 그러면 이렇게 씻어서 물기를 톡톡톡 닦아내시면 돼요. 이렇게 팽이버섯을 이렇게 했습니다. 음. 제가 지금 버섯을 만지니까 어, 약간 또 퀴즈를 한번 내볼까요? 어. 자, 씻고 나서 제가 할게요. 네. 물기를 응, 없애주셔야 돼요. 어, 닦아내시면 됩니다. 자, 버섯에는 보시면 비타민 종류가 되게 많아요. 자, 근데 우리가 비타민 D라는 아이가 있는데 비타민 D는 조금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들을 하거든요. 자, 그러면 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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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햇빛을 많이 받아야 형성되는 음.
정말 예, 그렇죠. 똑똑하시네요. 그러면 자, 생표고에 비타민 D가 많을까요? 아니면은 말린 음, 버섯에 많을까요? 비타민 D는
생, 아무래도 생이 많이 안, 안 먹겠어.
그런가요?
아, 그런가?
음, 음, 비타민 D는 자외선과 굉장히 효과가 있거든요.
틀렸어요? 음. 아, 많이 그렇죠.
그래서 예, 햇빛에 말리, 말, 말린 표고에, 말린 버섯에 훨씬 더 비타민 D가 풍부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버섯은 이런 생 버섯들은 뭐 생표고라든지 생느타리 씻어버리면 물러지니까 절대 씻으시면 안 되고, 어, 신문지나 아니면 유산지나 얘네들을 종이나 싸서 싸가지고 얘들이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해야지만 오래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내가 사용하기 전에 쓰시면 돼요.
음, 음.
미리 씻으시면 물러져 버립니다. 버섯의 특징이에요.
근데 신문지에 뭐 사는 뭐 오래 그 보관할 수 있는 이유가 뭔지 모르겠네.
음.
나 그런 말 많이 들었는데.
음, 이제 신문지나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음,
저는 음, 일식에 쓰는 해동지를 많이 이용하거든요. 회 물기 제거하는.
음, 음,
그러니까 신문지나 해동지나 이런 종이나 이런 아이들이 무슨냐면 수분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해요.
그럼 얘네들이 수분 때문에 물러지잖아요. 그러면 수분을 빨아들이니까 어떻게 저장기간이 길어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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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자, 그럼 얘는, 자, 그리고 팽이는 가시 많이 핀 아이는 별로 안 좋아요. 음, 가시 많이 피운 아이들은 좀 작게 피워야지 좋은 버섯이에요.
음, 음.
자, 얘는 한 이, 삼 센티미터 간격으로 요렇게 썰어주는 생각하시면 돼요. 팽이는 요렇게 썰어주십시오. 간단해요. 이 된장국은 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저 초밥집에 가면은 된장국이 참 맛있던 기억이 나거든요.
오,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오늘은 열 개 끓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열 개. 응. 그리고 음, 참고로 국은 어때요? 건더기보다 국물이 많은 걸 얘기하고, 찌개는 반대로 건더기가 많고 국물량이 적은 걸 찌개예요.
음,
우리 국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국물량이 훨씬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항상 썰었으면 도마에 두시면 안 되고 옮겨 놓으시고, 여기 도마에서 교차오염이 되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도마는 항상 깨끗하게. 예. 옮겨 놓으시고, 끓으면 얘는 불 약하게 해서 은근히 다시마는 너무 오래 끓이면 끈적끈적한 액이 나와, 점성이 나와요.
음,
네. 그래서 어, 한 십 분 이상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가정에서.
음.
한 이, 삼 분, 뭐 오 분 안에만 하셔도 돼요. 다시물은. 찬물에도 다시마는 우려내거든요. 예. 자, 도마 깨끗하게 닦아주시고, 항상 위생. 음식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위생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우리가 음식을 위생이 되게 철저하게. 어, 불 왜 끄셨어요? 불, 불 켜놓으셔야 돼요.
어,
불 끈 것 같은데? 네. 네네. <laughs> 다시 우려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제 실파를 썰어줄 건데, 송송송, 그렇죠.
송송.
송송송. 자, 여기 보시면 실파의 끝부분이 너무 지저분하네. 좀 잘라낼게요. 이렇게 한번 잘라낼게요. 버릴 거예요. 아깝지만 버릴 거예요. 깔끔하게. 네. 저는 벌써 끓어요. 어, 불 약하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음,
불 약하게. 제가 십 분 이상 안 넘긴다고 얘기했습니다. 끈적끈적 액 나오니까. 그러고 나서, 자, 실파를 썰 때 제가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음.
그렇게 써는 것보다, 자, 빨리 썰어야 되잖아.
반으로 해가지고, 음,
그러면, 자, 보세요. 반을 한번 잘라. 잘라서 가지고 와서, 그 다음에 송송송송 썰어준다 생각하시면 송송송송 썰어준다 생각하시면 밀어썰기.
음,
이게 밀어썰기거든요. 가만히 두고 얘를 왔다 갔다 썰어주고 밀어썰기라는 얘기합니다. 밀어썰기. 이렇게. 예. 잘하고 계시지만, 네.
음, 이렇게, 음.
예. 네. 그렇죠. 네.
이대로 옮겨 놓겠습니다. 항상 써는 아이들은 도마 위에 올려놓으시면 교차오염이 생깁니다. 네.
맛도 좀 섞이겠네, 그럼.
네, 당연히. 네. 조리치가 <laughs> 음, 너무 잘 써주시네요. 네. 음, 야무지게 잘 써주시네요. 네. 저는 너무 오래 끓이면 다시가 아까 다시물이 끈적끈적해지니 그냥 다시 이렇게 불을 끌게요. 저, 제가, 저는 한 십 분 이상 절대 안 익을 거니까.
음,
그러면 요렇게 뽀얗게 국물이 다시물 우러서 우러났어요.
음,
어. 우러났으면 제가 젓가락 가지고 다시마만 요렇게 끄집어낼게요. 깔끔하니까. 응. 저 가츠오부시 같다면 이럴 때 가츠오부시 넣었다가 오 분 뒤에 걸러내시면 돼요.
음,
가츠오부시는 끓여서 버리면 혹시나 가츠오부시 집에 있다 그러면 걔는 가츠오부시랑 가재랑이 말려놓은 거거든요.
음,
말려놓은 거 대표적 민어가 아니에요.
예, 음, 음.
그래서 훈제시킨 아이인데 일본 국물 굉장히 맛있어요.
생선인가요?
네, 그렇죠. 가다랑이.
음, 음,
네, 가다랑이인데 얘를 가다랑이 가츠오부시는 끓여버리면 쓴맛이 나요. 그래서 너무 뜨겁거나 하시면 안 돼요.
음.
넣었다가 바로 불을 꺼주시든지, 안 그러면은 말 그대로 여기 그대로 놔놓고 오 분 이상 넘기시면 안 돼요. 그래서 걸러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맛있는 일본식 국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어. 그래? 조금 끓으려면 멀었으니까. 네. 기다릴까요? 네. 네. 자, 아까 불을 안 켜셨더라고요. 맞죠? <laughs> 저도 집중한다고 불이 이걸 아니 이걸 껐는지 켜졌는지 몰랐었어요.
혼내키세요.
네. 음. 우리가 이제 된장을 조금 준비할까요? 된장 미리 딱 준비를 해놓을게요. 준비를 해놓고, 응. 미소된장이 아닌 그냥 시판용 요런 된장을 쓰시면 돼요. 응. 시판용 된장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게 제가 아까 된장국이라고 했잖아요. 찌개는 된장이 좀 많이 들어가요. 근데 저희가 찌개가 아닌 된장이기 때문에 열 개, 아까 얘기했잖아요. 어, 그 일식집에 가면은 그 된장국이 정말 맛있던데요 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그런 국물을 만들기 위해서 얘를 굉장히 많이 풀 건 아니고 한 두 큰술 정도를 풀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응.
배 아파. 흔들리고 있다.
네. 쓱 끓으죠? 응. 쓱 끓으면 다시마 끄집어내시면 됩니다. 응. 두 장 딱 끄집어, 이거만 끄집어내시면 돼요. 어, 끈적끈적 끄질러야지 돼, 벌써. 응. 안 끓어놓으니까. 응. 안에서. 그러면 자, 여기다가 저희가 조리채를 이용해서 이용해서 된장, 제가 계량하는 거 가르쳐 드렸잖아요. 아까 깎은 듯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보세요. 요렇게.
됐어.
응, 이렇게 한 개, 자, 두 개, 요렇게 항상 깎은 듯이. 짜질 수 있으니까 요렇게 계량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응. 항상 깎은 듯이. 네. 일반 밥숟가락일 때는 가득하시면 돼요. 음. 음, 음, 조금만 더. 됐습니다. 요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자, 된장국이니 우리가 콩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하면 되는데, 요거는 된장국이라서 불을 켜시고 난 다음에 이거 너무 간단해, 끓이기가. 그래서 얘를 요렇게 조리체에 콩이 들어가지 않도록 잘 깔끔하게 풀어줄 거예요. 네, 이렇게. 이렇게 풀어주세요. 그러면 된장국이 굉장히 아까 얘기했지만 일식집 된장국처럼 끓여지거든요. 네, 일식 된장국.
맛있겠다, 이거.
그렇죠. 굉장히 맛있게 끓여집니다. 맞습니다. 일본은 요런 된장국이나 아니면 이런 뭐 쭈유로 만든 국이나 이런 것들이 어, 자동 판매기에 판매되기도 합니다. 어.
대마도 가니까 자판기가 그렇게 많아요.
어, 어, 어. 그렇죠.
아이스크림 자판기, 무슨 자판기.
예. 맞죠. 예, 예, 예. 일본도 마찬가지. 음. 하시고, 자, 여기서 이제 금방이거든요. 어, 불약하게. 어, 불약하게. 불약하게. 항상 끓으면 불약하게. 불 조금 더 줄여볼게요. 그렇죠. 어, 이게 불순물이거든요. 불순물 걷어낼게요. 네, 불순물. 이런 것들은 국물을 조금 탁하게 하고 하기 때문에 불순물이 생긴다면 불순물 이렇게 걷어주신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걷어줄게요. 빨리 걷는 방법에서 이제 물을 딱 틀어요. 물을 틀고 난 다음에 얘를 잘 걷어내시면 돼요.
음,
얘를 잘 걷어내세요. 음. 씻어가면서 숟가락을 물을 가지고 와서 숟가락을 씻어가면서 이렇게 제거하면 빨리 제거가 돼요. 이 숟가락 씻어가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불순물 생긴다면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음. 자, 됐어요. 그러면 끓기 시작하네요. 자, 우리가 실파를 넣어버리면 어, 실파는 얘가 물러져요. 그래서 실파는 마지막에 그냥 띄우고 가거든요. 그래서 팽이만 넣어주세요. 팽이.
자, 이게 사실은 팽이가 들어갔는데 조금 더 맛있게 하고 싶다. 어, 미역이 있다면 건미역을 물에 불려서 넣어가셔도 되고요. 안 그러면은 두부가 있다면 두부를 작게 썰어서 두부를 들어가셔도 되고요. 그럼 단백질 같이 드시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끓여주시면 이거는 너무나도 금방 끝이에요. 응. 근데 우리가 아까 뭐 여기다가 조금 싱겁다 싶으면 소금을 살짝 하셔도 상관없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요거는 조금 싱겁게 해서 오늘 덮밥이랑 같이 드시면 어, 만약 볶음밥 있다면 볶음밥, 덮밥이 있다면 덮밥 요런 종류랑 같이 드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거는 한번 스르르 끓이면 끝났거든요. 네. 근데 제가 아까 얘기했잖아. 실판을 끓여버리면 얘가 물러져요. 그래서 실판을 그냥 딱 떴잖아, 끓이게. 그러면 띄우시면 돼요. 띄우시면. 네. 저도 이렇게 보세요. 불순물 생기네. 응. 슬 끓이니까 불순물 생겨버리네요. 그럼 불 약하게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끓으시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저도 불순물 제거해버릴게요. 다시마에서 나오는 불순물을 제거해버릴게요. 이렇게 제거해줍니다. 아까 저는 제거 안 됐잖아요. 네. 걷어내, 걷어내시면 돼요. 거품을. 끓으면서 불순물 생겨버리거든요.
익었을 것 같아요.
네, 꺼, 꺼주세요.
끌까요?
현수 씨거 다 됐어요. 저는 불순물 제거하고 깔끔하게 만들어냈어요.
여기에 담아볼까요?
네, 담을까요?
된장국.
네. 음, 그 되게 간단하죠. 된장국이. 네.
마늘 들어갈 줄 알았는데 안 들어갔네요.
아니요, 된장국에는 일본식 된장에는 우리, 우리 같은 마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네. 된장찌개, 우리나라 된장찌개 이런 데는 들어가지만, 네.
야너가 좀 됩니까?
음, 국자 있는데 국자 드릴게요.
네, 있네.
네, 그렇죠. 국자 드리겠습니다. 불순물 잘 걷어내셔야지만 된장국 굉장히 맑게 나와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된장국을 붓고, 그렇죠. 어, 이렇게 띄워주시고. 실판은 끓이는 것보다 그냥 띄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굉장히 시원하고 엷고, 예, 깔끔한 이렇게 흰 된장국, 예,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된장찌개가 아니고.
미소된장국 완성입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실판을 끓이지 말고 띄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띄워주신다 생각하시면 네, 시원한 된장국이 완성이 됐죠. 그래서 네, 된장국이 완성이 됐습니다.
음. 응, 응.
맛있는데, 음, 맛있, 맛있고, 제가 이걸 일찍 배워가지고 우리 조카들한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드네요.
어떤 게 좀, 네. 응, 응, 네, 네. 응. 어, 그쵸. 오늘 이 음식은.
음,
그리고 요거 같은 거는 아까 이제 케첩이 들어가서 퓨전식이기 때문에 어린 친구들도 아마 좋아하실 메뉴일 거예요.
음.
어, 이거는. 어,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